안녕하세요. 우리 뵙고 싶은 우리 모든 우리 하늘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그동안 편안하셨습니까? 이렇게 화면으로 영상으로 제가 또 인사를 드립니다. 김상경 목사입니다. 참 텅 빈 예배당 안에서 예배 드릴 때 마음이 무척 아프고 또 함께 예배 드리던 우리 성도님들이 생각이 많이 납니다. 경찬팀의 그 우렁찬 그 찬양과 함께 우리 성도님들이 다 하나님께 찬양 드리고 또 서로의 마음을 또 전달하면서 같은 마음으로 찬양했던 그 소리, 그리고 오르간 반주에 맞추어서 정말 하나님께 드렸던 그 엄숙하고도 진지한 회중 찬송, 그리고 각 예배 때마다 정말 잘 준비하고 정성껏 연습하였던 우리 찬양대의 그 정교하고도 아름다운 그 찬양대의 그 아름다운 찬양 소리, 참 이런 모든 것들이 생각이 납니다. 그리고 성도 여러분 한 분 한 분 모습들이 떠오르면서 비어있는 예배당에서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 앞에 참 찢어지는 심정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 빠른 시간 내에 우리가 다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찬송 드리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은 얼마나 마음이 힘드시고 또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얼마나 마음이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를 하고 계시고 있을런지요. 그러나 성도 여러분, 우리 힘을 내십시다. 우리 지금까지 잘 해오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과 다르죠. 어떤 어려운 일이나 위급한 일을 당할 때에 이 사건이나 이 어려움의 원인이 무엇이었는가, 또 어떤 사람이 이 문제를 야기했는가, 그거를 파헤치고 또 알아내기 위해서 마음과 힘을 쏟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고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이 어려운 시기, 이 어려운 때를 통하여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내가 무엇 하기를 원하시는가를 생각하는 사람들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아니겠어요? 바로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람인 거예요.
참 어렵고 마음이 찢어지고 어떨 때는 허탈하기도 하고 어떨 때는 마음이 세상의 말로 번잡할 때가 많이 있죠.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무엇 하기를 원하시는지를 말씀 앞에서 그리고 잠시 잠깐이라도 눈을 감고 하나님을 생각하며 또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가 답을 얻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로 마음을 모으고 생각을 모으는 사람들이 우리 믿는 사람들 아니겠어요? 특별히 우리 하늘비전 교인들은 다 그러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힘을 내십시다. 우리가 이럴 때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각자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는 다 여러분에게 말씀을 하고 계시고 계시잖아요. 여러분, 그 말씀을 다 소중하게 마음에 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로 그것 하기 위해서 우리가 오늘도 정신을 바짝 차리고 실망하지 않고, 아, 하나님은 나를 돕고 계시고 나에게 올바른 생각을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자원을 허락하시고 환경을 허락하시는구나. 그렇게 믿으시고 우리가 맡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십시다. 최선을 다하시고, 그리고 우리들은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천성을 향하여 저 하나님께서 예배해 주신 우리의 집을 향하여 가는 하나님의 백성이자 또 군사들이잖아요. 우리는 끝까지 그 길을 같이 가는 사람이에요. 저 천성을 향하여서 우리는 다 같이 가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내만 힘든 것이 아니고, 아, 우리 교인, 우리 교우들, 사랑하는 우리 셀원들, 우리 교구원들이 다 같이 힘들어하는구나. 누가 힘들어할지를 한번 생각도 해보고, 왜냐? 우리는 같이 저 천성을 향하여서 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 고통을 나누면 가벼워지는 거예요. 어려울 때 슬픔을 나누면 같이 또 극복할 수 있는 힘이 공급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돕고 계시고 교회가 우리를 또 도와주고 우리 셀원들이 도와주고 또 교회 식구들이 우리를 도와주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결코 한 사람 한 사람이 아니에요. 떨어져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누군가를 우리가 도울 수가 있고 누군가가 나를 도와주고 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힘을 가지시고 소망을 가지시고 오늘 하루도 힘있게 우리 한번 살아나가십시다. 그리고 우리 다 같이 모였을 때 각자가 가지고 계셨던 그 간증을 정말 하나님 앞에 찬송 드리면서 그 간증을 올려드리고 또 삼삼오오 모여서 그 간증을 서로 나눌 때에 얼마나 큰 힘이 되겠냐고요. 그래서 이 코로나 기간이 우리한테는 큰 정말 우리 교회 부흥이고 개인적으로도 신앙의 발전에 큰 하나의 motivation, 큰 계기가 될 걸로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믿음과 소망을 가지시고 또 오늘의 남은 시간을 믿음 가운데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한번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에게 말씀으로 또 기도함으로 힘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우리에게 사랑하는 기도하는 공동체, 우리 교회를 주셔서 감사하고 서로가 도움을 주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이 아름다운 믿음의 동역자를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어려운 세상에 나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예수님 나와 함께 하시고 동역자들로 하여금 힘을 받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남은 시간도 최선을 다하여서 믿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우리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여러분 힘내십시다.